에녹과 강혜원의 결혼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가장 큰 화제 중 하나로 떠올랐습니다. 특히 최근 전해진 이야기에 따르면 에녹의 어머니가 서울 신라 호텔에서 오천석 규모의 웨딩 테이블을 예약했다는 소문이 들리면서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빠르게 퍼지면서 인터넷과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연일 두 사람의 결혼에 관한 이야기로 떠들썩했는데요. 결혼 날짜와 장소, 결혼식의 규모까지 다양한 추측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드디어 에녹과 강혜원이 결혼을 하는 걸까? 라는 기대감과 함께 두 사람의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결실을 맺는다는 소식에 들뜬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결혼식에서 어떤 노래가 울려 퍼질지, 어떤 드레스와 턱시도를 입을지, 또한 어떤 스타들이 하객으로 초대될지에 대한 상상과 추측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팬들에게 사랑받아온 이 커플의 결혼식이라면 한국 연예계에서 손꼽히는 대규모의 웨딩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자연스레 쏟아져 나왔죠. 하지만 이러한 루머와 추측들은 사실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신라 호텔의 한 관계자에 따르면 에녹의 어머니가 실제로 오천석 규모의 웨딩 테이블을 예약한 것은 맞지만 이 예약은 에녹과 강혜원의 결혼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에녹의 어머니는 자신의 오래된 친구의 아들 결혼식을 돕기 위해 신라 호텔을 방문했을 뿐이었는데 이 소식이 와전되면서 두 사람의 결혼 루머로 번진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로 확인되면서 팬들은 허탈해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결혼 소식에 대한 루머가 이렇게 급작스럽게 퍼진 것은 그만큼 에녹과 강혜원의 관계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드라마 레이디즈 앤드 젠틀맨에서 처음 만나며 인연을 맺게 되었고 그 이후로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드라마 속에서 보여준 두 사람의 완벽한 케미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실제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팬들은 환호하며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했습니다. 그 이후 에녹과 강혜원은 연예계 대표 커플로 자리매김하며 팬들의 사랑을 듬뿍 받아왔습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이나 공식 행사에서 함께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고 그때마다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강혜원이 에녹을 응원하기 위해 무대 뒤에서 기다리거나 에녹이 강혜원을 위해 깜짝 이벤트를 준비하는 모습 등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영역에서 활동하면서도 서로를 배려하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팬들은 그들의 사랑이 더욱 아름답게 성장하길 바랐습니다. 이러한 모습들 덕분에 팬들은 두 사람이 결혼 소식이 전해졌을 때 비록 그것이 루머에 불과하더라도 기대감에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결혼 소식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은 언제쯤 결혼 소식이 들려올까 라며 여전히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은 에녹과 강혜원이 서로에게 얼마나 진심으로 다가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녹과 강혜원은 결혼에 대한 루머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하며 아직은 결혼을 생각할 단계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두 사람은 현재 각자의 커리어에 집중하며 서로를 응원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팬들은 그들이 함께 걸어가는 길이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순간들로 가득하길 바라며 결혼이 아니더라도 두 사람이 보여줄 미래에 대한 기대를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결혼 소식에 또 다른 주목을 받은 곳은 바로 신라 호텔이었습니다. 신라 호텔은 국내외에서 최고의 서비스와 시설을 자랑하는 명문 호텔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연예인들의 결혼식 장소로 손꼽힐 만큼 그 명성이 자자합니다. 에녹의 어머니가 친구의 결혼식을 위해 신라 호텔을 선택했다는 것만으로도 이 호텔이 얼마나 특별한 장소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신라 호텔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고급스러운 시설과 최고의 서비스로 투숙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에는 세계적인 수준의 레스토랑과 스파, 쇼핑 아케이드가 마련되어 있어 방문객들이 단순한 숙박을 넘어 풍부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호텔의 연회장은 한국의 전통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고풍스러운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국내외 브이아이피들의 결혼식이나 중요한 행사 장소로 자주 선택됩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결혼 소문을 통해 신라 호텔의 매력과 위상이 다시 한번 조명되면서 결혼식 장소로 신라 호텔을 꿈꾸는 이들도 많아졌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이 루머로 밝혀지긴 했지만 이 소식을 통해 에녹과 강혜원의 인기가 얼마나 높은지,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 에녹과 강혜원은 각자의 커리어를 열심히 쌓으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에녹은 가수로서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강혜원 역시 연기와 음악을 넘나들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꿈과 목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하고 있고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결혼 루머를 통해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진 것은 사실이지만 팬들은 결혼이 아니더라도 그들의 현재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 만약 두 사람이 결혼이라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다면 많은 이들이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에녹과 강혜원은 한 세기의 로맨스로 기억될 아름다운 웨딩을 선보이게 될 것이며 그들의 결혼식은 연예계에서 오랫동안 회자될 대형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강혜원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스토리를 넘어 서로를 존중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이야기가 앞으로도 이어지기를 바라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에녹과 강혜원의 사랑이 더욱 빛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